저는 무용이들이 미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막 회사나 학교도 다 관두고 인간관계 다 끊고 저는 아리사만 <laughs>
것 같은데 이게 사랑이란 감정이었냐? 진짜 가면 한 벗어 너 감당되냐?
더 딥하게 들어가면 밖에도 안 나가고 햇빛도 안 보고 그냥 <laughs> 친구도
분이 음침한 거예요.
이러는데 왜 음침해요?
다 끊어야 돼. 그런데 이제 아리사와의 관계만 관계 관계만 행복하게 유지하면 좋겠어요.
진짜 불태워줄까? 무용이 컷 개높대.
<laughs> 나는 무용이가 젤리화 되면 일단 으깰 거예요. 유리병에 담을 거예요. 눈, 코, 입만 유리병에 있게.
않아요? 유유.
그래서 으깨서 담을 거예요. 예쁜. 그래서 어딜 가든 매일 같이 같이 다닐 거예요.
무용아 영원히 함께야.
좀 감동 감동적이지 않아? 아니 감동적이지 않아? 으깨서 유리병에 담은 다음에 그 유리병을 매일 들고 다닐 매일 들고 다닐 거예요.
후보다 아까라는.
그래서 바다를 가면 유리병이랑 같이 보고 영화를 봐도 유리병이랑 <laughs> 유리병이랑 같이 보고.
진짜 너무 음침해요.
아니 왜 죽여줘요? <laughs> 아니, 아니 왜요? 밥 먹을 때도 유리병 유리병이랑 같이 <laughs> 장례를 치러달라고?
장례를 치러주세요.
아니 아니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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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병이랑 같이 할 거야. 같이 행복하게 이렇게 같이 같이 있을 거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결혼을 하거나 아니면 뭐 여자친구가 있거나 뭐 그래요. 와이프보다 먼저 죽고 싶어요? 아니면은 와이프보다 늦게 죽고 싶어요?
생각 안 했는데 늦게 죽는 거요. 내가 죽으면 와이프가 슬퍼하잖아.
라는 거 보고 어 하려 그랬는데 나 순간 채팅창에서 와이프가 돈이 많나요? 라는 채팅창 보고 감동 다 깨졌어. 내 감동 돌려내.
혹시 와이프 재산은 얼마나 되나요?
그래!
혹시 재혼인데?
재혼인데? 허! 만약에 여러분들이 먼저 죽었어요. 그러면은 남은 와이프가 재혼을 해도 된다 안 된다? 전 안 돼요. 저는 팡이들이 그 저만 그 평생 저만 보다가 죽었으면 좋겠어요. 평생 나만 그리워하다가 죽었으면 좋겠어. 나는 난 안 돼.
죽었는데 뭐 어쩔 거임 재혼한 것도 모를 텐데.
나는 나는 내가 먼저 만약에 먼저 죽으면은 평생 그냥 나만 생각하다가 죽을 때까지도 그냥 나만 생각하다가 죽었으면 좋겠어.
너도 팡이 깨서 병에 넣을 생각이니?
아니 으깨서 병에 넣다기보다는 약간 그, 그 보석으로 만들면 좋지 않을까? 만약에 팡이들이 이제 이제 갔어.
템포 산책으로 단련된 마음가짐.
그러면 약간 그 보석 같은 걸 만들어서 내가 목걸이를 걸어 걸고 다닌다거나 어 아니면 좀 좀 그렇게 하면은 좀 좋지 않을까?
죄책감 전혀 안 듬 바로 유리호 재혼 크크.
나랑 평생 함께야 이러고. 왜요?
남은 사람은 그냥 평생 외로움에 힘들어하다 고통 속에 죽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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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거지! 바로 그거지! 그거야! 바로 그거지 여러분! 그게 진짜 로망이, 그게 진짜 사랑이지!
에리스가 그런다면 뒷정리 다 하고 나도.
엘리가 사이코 같아요!
왜요? 저거 트위치 닉네임 불러드려요? 아, 잘못 치신 거죠, 그쵸? 아, 그쵸. 미친듯이 좋아할 거죠. 아, 그 엘리가 슬라미들을 미칠듯이 좋아해서. 아, 맞지, 맞지. 그치, 그치. 엘리 슬라미 사랑하지, 그치, 그치. 아하, 뭐야. 그렇구나, 그렇구나. 음, 음. 그럼 슬라미들은 엘리 미칠듯이 사랑 안 해요? 여러분은 저 미칠듯이 사랑 안 하시나요? 아, 다들 무슨 말씀이세요? 무슨 바람이라도 핀 사람처럼 말씀하시네, 진짜. 아니죠? 아, 그쵸. 아, 분위기 별로 안 무겁죠, 그쵸?
이젠 네 번 다시는 바람 절대 안 필게 엘리야.